자, 쓰방 고교 기본편상 이 점 영의 유닛 삼십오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많이 봤던 접두사리 다시 한번 겸손하게 복습하고 가죠. Renovate 하면 다시 새롭게 하다. 자, 엔오브이가 new의 뜻이죠. 다시 새롭게 만들다고 해서 새롭게 하다, 혁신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 역시 re가 again의 의미가 되고 recede는 뒤로 cede 가다. cede가 go의 의미죠. 뒤로 가다고 해서 물러나다, 멀어지다. 역시 레는 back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 우리가 많이 봤었죠. 본문에서 다시 가볍게 확인합니다. 첫 번째, recycle. Recycle paper. 종이를 recycle하다. 다시 사이클, 순환하게 재활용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재활용하다. Recycle. Recycle, recycle. 그 다음 bind. Bind a captive. Captive 포로죠. 포로를 to 어디에? A post 기둥에. Post 기둥에 captive 포로를 bind 하다. 자, 바인더로 자료를 하나로 뭐해서 묶어서 결속시키다. 그래서 bind가 첫 번째 묶다라는 뜻이 있네요. 첫 번째 뜻은 묶다. 두 번째 뜻이 결속시키다죠. Bind, bind. 두 번째 뜻 들어갑니다. Bind. Bind whole nation. 전체 국민을 bind하다. 바인더로 자료를 하나를 하나로 묶어서 결속시키다. 그래서 두 번째는 결속시키다. 자, 묶다에서 충분히 결속시키다로 확장이 가능하죠. 하지만 아, 가능한 한 표현을 통해서 이 단어의 다양한 의미를 소개하는 게 이 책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역시 따로 소개하고 있죠. 어, 전 국민을 결속시키다. 두 번째 뜻은 bind, 결속시키다. Bind. 그 다음 자, desert environment 두 단어 한꺼번에 해보죠. Desert a principle, 원칙을 desert하다. Desert. 자, desert가 우리가 알고 있기는 우리 desert라고 알고 있어요. 발음을 desert라고 하면 사막이라는 뜻입니다. 같은 스펠링에 발음을 desert라고 하면 버리다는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외울 때는 사막은 쉬운 단어니까 사막에 버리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죠. Desert라고 발음하면 사막, 사막. Desert라고 발음하면 버리다는 뜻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후식 있죠, 후식. 후식은 두 번째 나오는 거잖아요. S가 두 번 나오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후식, 디저트입니다. 디저트. 발음이 같죠. 하지만 뜻이, 아, 스펠링이 다르고 뜻이 다릅니다. Desert, desert, 버리다는 뜻. 그 다음 environment, environment, environment. Good home, 좋은 가정의 environment. Envi, 이런 먼지라는 환경. 아, 그래서 환경이라는 뜻인데 자, 이렇죠. Envi 이런 먼지나는 환경 연결되죠. 발음에서 충분히 연상이 됩니다. Environment, environment 환경. 그 다음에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가 lack 부족하다네요. Response가 응답인데 이 응답도 여기서 온 거예요. Respond 하면 어, 다시 반, 반, 반. 그래서 이게 반응하다, 응답, 대답하다 이런 뜻이었거든요. 이게 동사죠, 동사. 동사로. Response 하면 명사로 대답, 응답이란 뜻이고 ible이 붙었죠. 그러면 responsible 하면 응답할 수 있는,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책임이 있는 사람. 책임 있는 사람이 대답을 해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responsible은 책임이 있는 이런 뜻입니다. 거기에 ity 명사 접미사 붙었죠. 그러면 responsibility 책임 또는 책임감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이게 액센트가 아이티와이로 끝나면 바로 앞에 모음에 액센트 옵니다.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이렇게 액센트가 오네요. 자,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그 다음 criminal, criminal, criminal. Imprison 하면 감금하다, 감옥에 넣다는 뜻이죠. Criminal 하면 criminal, criminal. Crime이 crime 하고 욕하면 상대를 모욕하는 범죄가 되죠. 그래서 crime은 이게 범죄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형용사와 명사를 만드는 접미사 에이엘이 붙었네요. 그래서 범죄자란 뜻도 있고 명사로, 형용사로는 범죄의 이런 뜻도 있습니다. Criminal, criminal. 그 다음 injustice, injustice. Social, 사회적인 injustice. 자, justice가 정의죠. 정당한 것, 그러니까 정의죠. in이 붙었죠. 그러면 자, 정의롭지 못한 거죠. 그래서 뭐 부당함, 사회적인 부당함, 사회적인 불평등, 정의롭지 못하다, 못하다고 해서 그냥 부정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정의롭지 못한의 의미로 부정. 자, 부당함, 불평등 이런 의미가 injustice, injustice, injustice. 그 다음 element, element. Non-living, 무생물의 element, 무생물의 뭐 책상, 뭐 의자 이런 것처럼 그런 무생물의 element 뭘까요? Element. Element, allergy는 먼지 요소 때문이야. 먼지 성분 때문이야. 그래서 무생물 요소, 무생물 성분, 오, 짜잔, 짜잔, 짠. 무생물 성분. 뭐 좀 더 확장해서 무생물 원소. 그래서 어, 요소, 성분, 원소. 엘러지는 먼지, 요소, 성분, 원소 때문이야. 이렇게 요소, 성분, 원소가 element, non-living element, 무생물 성분, 요소. element, element. 그 다음 tension. 자, tension, exam, 시험과 관련된 tension. 자, tense가, 텐트가 쓰러져. 어, 상당히 긴박한 상황이죠. 긴박한, 긴장한. 그래서 긴박한, 긴장한 이런 상황에 명사, 접미사 붙었죠. 그러면 긴장, 긴장감 이런 뜻이 됩니다. tension, tension. 그 다음 speed review 갑니다. recycle. 아, 다시 순환할 수 있도록 마다 재활용하다, recycle. 그 다음에 bind. 자, bind로 우리 자료를 하나로 묶다 이 말이죠. 묶다. 자, 사람들을 묶어주면 뭐니? 결속시키다는 뜻이 되죠. 묶다, 결속시키다. Desert. 어, desert 되면 사막입니다. 하지만 액센트가 뒤에 있으면서 desert 이렇게 되면 아, 사막에 버리다, 동사로는 버리다는 뜻이 되죠. 자, environment. Envi, envi, 이런 먼지나는 환경. 아, 그게 생각보다 잘 외워집니다, 이거. environment. 그 다음, responsibility. 자, respond부터 시작했습니다. respond 하면 반, 반응, 반응하다. 동사였고요. 이게 동사. 자, 명사는 명사 접미사 에스이가 붙어서 response 하면 이게 명사로 반응, 대답이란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로는 responsible 하면 대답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책임 있는 자리죠. 이게 책임이 있는. 그게 명사 접미사 붙어서 책임, 책임감 이런 뜻이 되었습니다. Criminal, crime 하면 crime 하고 임마하고 욕하면 상대를 모욕하는 범죄가 된다 해서 그죠? 뭐 상대를 모욕하는 모욕죄에서 범죄. 여기에 형용사 접미사 에이엘이 붙어서 범죄의 되고 또 에이엘은 명사 접미사가 되니까 범죄자 이런 뜻도 됩니다. 범죄의, 범죄자. Injustice, 정의로운 것, 이게 바로 정의죠. 그죠? 정당한 것, 이게 정의. in 부정접두사 붙어서 부당함 또는 부정의, 그 다음에 뭐 불평등 이런 뜻이 injustice죠. Element, 엘러지는 먼지, 성분, 요소, 원소 때문이야. 그래서 성분, 요소, 원소. 그 다음 tension, tense죠. 이가 붙으면 텐트가 쓰러지면, 텐트가 쓰러지면 긴장한, 긴박한 상태죠. 명사 접미사 붙어서 긴장, 긴장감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네요. 수고하셨습니다.